대전함은 해군에서 운영 중인 1,500톤급 호위함과 1,000톤급 초계함을 대체하기 위한 신형 호위함 다섯 번째 함정입니다. 대전함이 가진 전략적 의미는 무엇이고 앞으로 몇 척의 함정이 더 건조될 계획인지 오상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호위함은 항모선단을 호위하거나 경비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1,500톤에서 3,000톤급 전투함을 뜻합니다. 초계함은 연안 경비와 초계 임무를 주로 하는 1,000톤 내외의 전투함을 말합니다. 대전함은 앞서 언급한 호위함과 초계함의 임무를 겸합니다. 즉, 연안 경비와 초계 임무, 선단을 호위하는 임무를 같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복합적인 임무가 가능한 건 대전함이 보유한 뛰어난 능력 때문입니다. 16칸의 수직발사관을 갖춘 대전함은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인 해궁과 전술함대지유도탄 해룡, 장거리 대잠로켓 홍상어를 탑재할 수 있어 전방위에서 다가오는 적의 위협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 선체 고정 음탐기와 함께 탐지거리가 늘어난 저주파 예인 선배열 음탐기를 추가로 운영해 탐지 능력을 높였습니다. 게다가 전기모터와 가스터빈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추진체계를 적용해 수중 방사소음을 최소화할 수 있어 소나의 탐지거리와 정확도를 높일 뿐 아니라 대잠작전 시 생존 확률도 높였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렇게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호위함을 배치 1부터 배치 4까지 확보할 계획입니다. 배치 1인 인천급은 2013년 인천함을 시작으로 2016년까지 모두 6척이 전력화됐습니다. 신형 3차원 레이더와 대공 대함유도탄 방어유도탄을 탑재하는 등 탐지와 방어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또 신형 선체 고정형 음탐기와 어뢰 음향 대항 체계를 탑재해 대잠 능력도 키웠습니다. 배치2 사업은 이번이 다섯 번째인 대전함인데 앞서 대구함과 경남함은 해군에 인도됐고 서울함과 동해함, 포항함과 천안함 등 모두 8척의 함정을 건조해 해군에 인도할 계획입니다. 현재 체계 개발을 진행 중인 배치3 사업은 2011년부터 현대중공업에서 기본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함정의 형태는 배치2와 비슷하지만 생존성과 대공, 대잠 탐지 능력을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360도 전방위 탐지와 추적이 가능한 사면 고정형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나아가 배치4에서는 통합기관 제어 체계를 국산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국내 방산산업 활성화는 물론 국산 함정과 전투체계의 수출을 노린 포석입니다. 사업을 거듭하며 첨단화와 국산화 비율을 높여가는 해군의 차기 호위함, 동서남해를 누비며 연안을 경비하고 해군의 전투전단을 호위하며 해역함대의 주력 전투함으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